그다음 또 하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네.
지금 사실 헌재가 저 제일 집중해야 될 거는 마은혁 그 문제가 아니고 한덕수 문제예요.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를 당했으니까 직무가 정지되면 그럼 우리나라 지금 누가 이끌어야 됩니까?
음.
누가 이끌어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국무총리가 대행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 나라에 지금 저 그 탄핵을 그 탄핵을 한 민주당이 나쁜 사람들이고 말도 안 되는 건데, 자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지금 탄핵을 당했고. 아, 그쵸. 네.
이걸 제일 먼저 해결해야죠.
그렇죠. 지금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지금 많이 기억을 많이 잊었어요. 사실 잊었는데 그러네요. 그분의 탄핵이 정말 옳았는가를 봐야겠네요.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 국민들이 매일 덕수궁에 좀 가야 된다고 봐요.
아, 더.
덕수궁에 가서 이렇게 덕수라는 말도 좀, 좀 제가 좀 그런데 제 말씀 뭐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저 한덕수 국무처 사, 우리나라가 대통령이 이제 그렇게 궐위가 잠시라도 궐위가 되면 기본적으로 국무총리가 어떤 형식으로든 나라를 맡은 게 맞는 거예요.
네. 음.
또 국무총리는 일반적인 임명직 공무원과 달리 국회의 합의 인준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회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정치적인 어떤 선출적 정당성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부, 부통령 제도가 없는데 그나마 부통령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국무총리예요.
네. 음.
둘째, 국무총리는 행정을 사실상 대통령 국가원수고 국무총리는 행정을 총괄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대통령이 없어서 정치는 어려울지언정 행정에 대해서는 국무총리는 국무조정실이라는 정부의 모든 기관을 다 통할하고 조합해서 정책을 집행할 수 있는 훌륭한 기구를 갖고 있어요.
음. 네.
그게 국무총리실 안에 정책조정, 국무조정실이에요.
음.
최상목 부총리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최상목 부총리는 경제만 할 뿐이지. 자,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 국무총리가 마지노선인 거예요.
음. 네.
권한대행이.
음.
그런데 그러면 지금 빨리 권한대행, 자, 이 정말 그 저 대역죄를 저질러서 탄핵을 받을 만한 사람인 건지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은 빨리 복귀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네.
그걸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걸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물론 마은혁 헌재가 아홉 명 체제 되는 것도 헌재 입장에서 중요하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중요합니까?
아, 그쵸.
헌재가 중요합니까? 대한민국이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더 큰 상위단에 있죠.
자, 그러니까 일단 그런 점도 있고, 근데 더 지금 그런데 그럼 왜 헌재가 지금 뭐 그 한덕수는 그런데도 안 하고 바로 요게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왜 안 하고 있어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시청자 여러분들 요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왜 안 하고 있어요? 사실 잊고 있었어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주 나쁜 거예요. 왜 저는 아주 문제가 뭐냐면 지금 한덕수 탄핵 그 심판은 음.
나쁜 거다. 네.
이것도 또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한덕수 본인이 탄핵을 저지를 만한 죄를 지었느냐, 그, 그 죄를 지었느냐 어떤 구체적인 혐의 사실과 내용, 그리고 내용을 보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그쵸. 그랬죠.
뭐 거부권 행사를 제청했다더니 아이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는 거지 총리가 무슨 죄가 있어.
음.
이런 것도 지금 다 걸었는데, 자 그거는 둘째고 그 전에 대-, 과연 지금 한덕수가 탄핵 소추를 당할 만큼 국회 정족수가 채워졌냐?
요거 기억나세요?
음. 아, 그 기억나죠. 뭐 기준을 백오십 명으로 하냐 이백 명으로 하냐.
하려냐 이백 명 할 거냐.
음음.
그런데 대다수 헌법학자들은 뭐라 그럽니까? 이백 명으로 하는 게 맞는 거. 왜? 한덕수가 국무총리로 탄핵당한 게 아니잖아요.
권한 대행에서 탄핵이 됐죠.
대통령, 그게 대통령 지위로 탄핵당한 거잖아요.
음.
대통령 역할하다가 대통령 역할을 잘못했다. 대표적인 게 뭐예요? 그게 그것도 결국 마은혁 임명 안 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아, 그래 맞아요.
그 대통령으로 하는 거지 국무총리가 하는, 국무총리는 헌법재판관 임명권이 전혀 없어요.
예. 없죠.
대통령, 임시 대통령, 대통령 권한 대행 입장에서 할 수 있는데 안 했다.
음.
그래서 지금 탄핵을 한 거기 때문에 결국 대통령의 지위에 준하는 그러한 사람을 했다면 이백 명이 하는 게 맞잖아요.
그럼 이제 결론은 헌법재판소에서 그 한덕수 총리가 탄핵을, 그러니까 거-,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탄핵을 당할 만한 거리가 없는데도 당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감히 지금, 어, 탄핵을 심판할 수도 없다.
음. 음. 만약에 그렇다면 그거는, 그것은, 그것은 이런 거지.
탄핵할 수도 없다. 음.
그렇다면 그의 논리 이런 건데, 내가 이 사람 살인 안 한 거 아는데, 그리고 검찰이 이 사람 살인자라고 기소했으니까 내가 선고하면 이 사람 풀어줄 수밖에 없는데, 그럼 검찰이 나 싫어할 테니까 내가 일부러 재판 안 하고 미룰게.
음. 네. 음.
뭐 이런 건데, 이거는 판사 자격도 없고, 이건 아주 나쁜 놈이죠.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는 아니고, 그 전에, 그 전에 더 큰 문제가 있는 거야.
그렇게까지는 안 보고. 네.
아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더 큰 문제. 계속 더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절차, 절차상 아까 말한 백오십이냐 이백이냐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
음. 음.
둘, 한덕수가 이 일을 잘못해서 아까 말한 대로 구체적인 혐의 내용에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탄핵을 당하거나 안 당하거나 요거는 한덕수가 탄핵 당한 것 자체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네. 음. 음.
그렇죠? 이거는 한덕수가 실제로 탄핵 당할 만한 일을 했느냐. 이건 한덕수 내 개인의 문제. 그게 아니고 한덕수가 이 자리에 이렇게 심판대 수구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업무가 정지된 요거, 요거가 정당했느냐?
네. 음. 음.
아니거든.
아니거든.
이백 명이 이상 찬성해야 되는데 우원식이 그냥 아 의장이 다 할 수 있어 이러면서 그냥 백오십 이상 백오십일이면 돼 이랬단 말이에요.
음. 네. 네.
자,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헌재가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뭘 했느냐? 음. 국민의힘하고 정부에서 권한쟁의 심 그것도 권한쟁의 심판 넣은 거예요. 이게 지금 이백 명 이상의 국회의원이 찬성해야 되는 것인데 백오십 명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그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반대표 던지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의 권한이 침해됐다는 거예요.
음.
이것 다 이게 백오십이냐 이백이냐 갈라줘야 되잖아요. 요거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걸 안 하고 있다.
왜 요걸 안 하고 있느냐?
음.
요게 큰 차이가 있는 게 한덕수가 업무 내용에 문제가 있어서 탄핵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이건 뭐냐면 이거는 이 소추 당한 것 자체는 정당한 거예요.
음.
그런데 그 업무 내용을 보고 이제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문제. 그런데 이거는 만약에 헌재가 야 이거는 백오십에는 이백이 맞는 것 같네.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는 소추 당하면 안 되는 거였네.
음.
아 이거 자체가 문제가 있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럼 그 소추는 유효인가요, 무효인가요?
무효죠.
무효죠.
네.
자, 무효가 되죠.
음.
그럼 어떻게 돼? 다시 원상으로 돌아가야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무효가 되면, 근데 무효가 됐는데 벌써 지금 한 달 넘게 지금 누가 최상목이 했죠.
네. 네.
그럼 그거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아, 이미 한 거는 어쨌든
아, 그거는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그래요?
당연히 무효죠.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거예요.
어, 이미 했는데도. 아, 그래요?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어.
자, 이렇게 되는, 당연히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면 소추와 직무정지가 불법이에요, 합법이에요?
아, 복잡해지네요.
제가 아까 저 뭐냐 정족수가 이백 명인데 이백 명이 안 되게 지금 해서 국회에서 그냥 소추했다고 탄핵했다고 하고 넘겨버려서 그러니까 불법이죠.
음. 그러니까 무효면은 불법인 거죠.
음. 이백으로 해야 되는 걸 백오십이라고 우겨서 그냥 해버리면은 음. 불법이에요. 그러니까 알코올 농도가 예를 들어 영 점 영육부터 음주인데 영 점 영삼밖에 안 나왔는데 그냥 경찰이 어, 너 음주운전. 그럼 이제 법원 가서 따지잖아요.
음.
그런데 너 음주운전 했으니까 벌금도 내고 당 뭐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해. 그래서 벌금도 냈어. 음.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너무 이상해서 법원에 가서 이제 재판을 한 결과 어, 당신은 영 점 영육을 이상 마셔야 되는데 영 점 영삼밖에 안 마셨네. 당신의 음주운전 혐의는 무효.
음.
기소는 뭐 이렇게 될 수 있, 이게 법원에서 이렇게 처벌해.
그쵸.
그럼 어떻게 돼? 그럼 벌금 다시 돌려받아야 안 받아야 돼요?
돌려받아야죠.
왜냐면 벌금을 그렇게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잖아요. 맞죠?
어, 아, 그럼 다 무효가 되네요.
어?
오, 그러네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복잡해지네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일이. 네.
가장 큰 게 뭔지 아세요? 헌재 재판관 두 명 임명된 것도부터가 무효야.
아. <laughs> 와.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지금 최상목이 한 여러 가지 조치 중에 가장 논란이 되는 게 헌법재판관 두 명을 그냥 임명해 주어버린 거야.
아. 아, 그러네. 야, 아, 요런 논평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큰일이 나 있는 거.
역시. 오.
근데 이게 왜 그런, 그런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가 이걸 미루고 있는 건 뭐냐? 그럼 국정이 다 마비가 되고 있는데다가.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한덕수의, 그래서 지금 한덕수가 탄핵된 다음에 나라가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다는 게 바로 실증적으로 드러난 게 뭐죠? 한덕수 탄핵된 다음날 뭐 일어났죠? 무안공항 참사 일어났잖아요. 기억나세요?
네, 그러네요.
아, 그거야말로 정말 국무총리 정도는 돼야 컨트롤 타워 있고, 그렇지 않아요?
음. 음. 그쵸. 그랬네요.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그런 상황에서 경제부처나 조율하지 거기에 소방, 경찰, 무슨 병원, 그다음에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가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와. 음.
그거는 총리급이 할 수 있는 거지 부총리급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요.
자, 그러니까 그거 있었죠. 자, 그러니까 그다음 지금도 또 한덕수의 중요성이 나오고 있는데 오, 오늘 아침에 도화각신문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에서 뭐가 터졌습니까?
야. 네, 네. 음. 지금 관세 폭탄 터졌습니다.
관세 폭탄 터졌잖아요.
네.
자, 캐나다, 멕시코 이십오 퍼센트씩 맞았습니다.
네.
중국도 기존에 맞던 거 십 퍼센트 맞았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는 아직은 큰, 저, 아직 쓰나미 안 왔지만 조만간 옵니다.
음. 그쵸.
와요. 분명히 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관세 폭탄, 이거 엄청난 경제 문제이자 음. 통상 문제이자 음. 외교 문제죠.
네.
자, 그런데, 자, 경제, 통상, 외교 문제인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음.
이 세 가지를 다 통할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맞죠. 음. 자, 근데 최상목 부총리는 경제 통상은 조금 하더라도 외교 같은 건 좀 아니잖아. 외교는 한 적이 없어요.
음.
자, 그런데 한덕수, 이 사람은 정통 경제 관료고 또 무역 저 산자부 했습니다.
네. 음.
자, 경제 되죠.
음음. 네.
그 다음에 무역 통상, 한국무역협회장 하셨어요.
어. 아, 그래요?
네, 무역협회장 하셨어요. 무역협회가 간단한 조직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그 무역을 전체 관장을 하고 네트워킹하는 중요한 기구입니다.
어.
그거 이- 그 연봉도 아주 쏠쏠해.
아, 그래요? 야, 그럼 <laughs> 연봉 얘기도 갑자기.
그러니까 무역협회도 하셨어요. 자, 그다음에 그 연봉이 쏠쏠하다는 의미가 뭐냐? 그만큼 중요한 자리라 그래요.
아, 그쵸.
자, 무역 전문가죠. 경제 전문가죠. 통상 전문가죠. 그리고 경제 관료인데 굉장히 또 특이한 경력이 있습니다.
음.
주미대사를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랬나요?
주미대사, 예, 주미대사, 예, 주미대사 했어요.
와, 그럼 지금 너무 필요한 사람인데요?
주미대사는 외교의 꽃이고, 그리고 주미대사가 가장 중요한 외교적 포스트예요. 외교 경험도 풍부하고. 자, 그다음에 지금 이 폭탄을 터뜨린 자가 누굽니까?
트럼 트럼프.
관세폭 트럼프 아니에요. 트럼프가 누구야? 미국 대통령 아니야.
네네.
주미대사가 뭐 하는 직업이야? 미국 대통령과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들을 워싱턴에서 상대하는 사람이 누구야?
추미대사죠.
주미대사죠.
아, 잠깐만.
그러니까 미국 네트워크, 외교 능력, 무역 경험, 통상, 그 저기다 경제 전반, control tower, everything 덕수궁입니다.
아, <laughs> 아니 한덕수 추- 국무총리가 오, 그, 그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필요한 요소들의 경험을 다 가지고 있네요.
덕수궁이에요. 음.
우와, 빨리 들어, 돌아오셔야겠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지금 미국이 한덕수 탄핵했을 때 굉장히 안 좋게 봤다는 거예요.
오.
왜냐면 미국도 한덕수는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주미대사에서 잘 친한 사람 많잖아.
음. 준비돼서 했으니까. 네네.
그런데 대통령 탄핵부터 이제 우려스러운데 세상에 대통령 대신해서 권한대행하고 있는 총리를, 그것도 주미대사 출신으로 워싱턴하고 다 이렇게 네트워킹이 돼 있고 인정하는, 어 그래도 참 대한민국의 어떤 정체성이 있는 사람이다 인정하는 이런 정통 관료를 그냥 뭐 자기들 말 안 듣는다고 말도 안 되게 탄핵해 버리니까 미국 정부 워싱턴 조야에서 이재명 민주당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음. 음. 어.
그래 그랬는데, 음, 음,
아니 그 민주당이 사실은 한덕수 국무총리까지, 그러니까 권, 권한 대행까지 탄핵하고 난 다음부터 여론이 되게 많이 바뀌었잖아요.
팍 그렇게 나간 거죠.
근데 이 방송 나가고 홍보 많이 되면 더 떨어지겠는데요.
음. 아 그럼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오늘 아침에 칼럼도 썼지만 지금 저는 최상목 그 이 권한대행이 상목이라는 이름이 참 누, 저는 눈에 띄는데 <laughs> 이분은 목이 안 날라가.
네. 음.
항상 목이 붙어 있는 분이 최상목이야. 왜? 쉽게 말하면 지금 민주당이 한덕수 탄핵했다가 <laughs> 지금 최상목도 탄핵하겠다고 했다가 자기네들 그냥 지지율 폭락하니까 지금 최상목 탄핵을 못해. 그게 이제 일바. 근데 두 번째 이것도 터진 거야.
음.
트럼프 관세 폭탄인데. 자 그러면 자 만약에 최상목 경제부총리 탄핵한다고 지금 쳐보세요.
어. 네.
자, 진짜 관세 전쟁 지금 총사령관 누가 되나요, 그럼? 그 밑에 저, 저 두, 이주호 교육부총리인데.
그 교육부 총리?
자, 자 관세 정쟁은 가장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죠? 경제잖아.
아, 그렇죠. 무역이고 경제죠.
경제, 무역, 통상.
예.
자, 그럼 누가 해야 돼? 아무리 못해도 한덕수가 해야 되지만 한덕수 못하면 최상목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뭐 당장 이런 경제 위기, 통상 위기가 터지면 대외 경제장관 회의라는 게 열려요.
경제부총리라도 해야지. 음.
대외 경제장관 회의가 뭐냐? 경제 각 부처.
음.
뭐 기재부니 산자부니 경제 각 부처.
네.
그다음에 당연히 뭐 관세청. 그다음에 이제 외교, 외교부 장관. 그다음에 통상교섭본부장. 그러니까 이런 경제, 외교, 통상, 제반 모든 대외 역할을, 대외 업무가 있는 장관들, 장관회, 대장경이라고 부른다.
음.
대외 장관, 아, 대, 대경장, 죄송합니다. 대장경은 조국 대장경이고요. 대경장인데, 대경장을 그럼 진두, 누가 하느냐? 원래 이 주재를 하는 사람이 경제부총리예요.
음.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그렇죠.
근데 이 대경장, 대외 경제 장관 회의인데 이걸 교육부총리가, 그 뭐야, 경제 교육 받으러 가나?
예, 하여튼 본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떨릴 것 같은데요. 만약에 본인이 하면.
누구? 아, 그렇죠.
그쵸.
아, 지금까지 교과서니 뭐 이런 거 보고 있다가 갑자기 이거 뭐 하는 짓이에요.
이거는 뭐 약간, 음. <laughs> 약간 쫄리죠, 사실은.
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교육부총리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은 그분의 영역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예. 아니, 분야가 다르니까. 예, 예, 예. 폄하가 아니라 분, 분야가 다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힘들어졌다.
어.
그런데 네.
와, 요런 논평 어디서도 못 듣는다, 여러분.
그러니까 트럼프 리스크 커지면서 최상목 탄핵 리스크는 더 커졌다.
네.
그래서 못한다. 이렇게 되고요.
음.
그리고 아까 그 아까로 돌아가서 지금 헌재 가장 잘못하고 있는 건 한덕수 심판을 미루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이유는 뭐예요?
어.
지금 자기네들 쉽게 말하면 어렵사리 얻은 지금 두 명까지 날아갈까 봐.
어.
그런데 이게 지금 그거는 헌재 집단 이기주의고요.
음.
그것 때문에 지금 나라가 병들고 공정 뭐냐 골병 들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헌재는 마은혁 갖고서 지금 난리칠 게 아니고 한덕수 심판부터 빨리 해결해라.
네.
아니 탄핵하고 싶으면 하고 사 대 사 아마 또 사 대 사 나오나?
음.
또 네 명은 아 우리는 무조건 덕수궁에 저 없어 덕수궁이 잘못했다고 봐. 뭐 이런 뭐 하라만 하고 아 결론을 빨리 내줘야 지금 나라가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이진숙 방통위원장 사 대 사 어떻게 보셨어요, 진짜? 좀 충격적이었지 않았어요?
어, 말도 안 돼. 충격이죠. 그러니까 근데 오히려 커밍아웃 돼서 맞는 거야.
네.
야, 저 탈레반 네 명 있구나.
어. 아, <laughs> 탈레반 네 명이구나.
탈레반 네 명이 근데 한 가지 다행한 거는 그래도 최소한 탈레반이 안 되는 분들이 네 분 있구나.
음.
자, 그럼 요게, 저는 요게 지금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오히려 헌재의 민낯이 드러나서 구성이 다 드러난 거예요.
어. 네. 음.
저는 이것 때문에 헌재가 사실은 이진숙 안 하려고 했는 걸로 봐요.
어.
왜냐하면 그 민낯이 드러나면 밖에서 이제 헌재에 대한 어떤 그 신뢰가 더 떨어질 거 아니야. 아, 네 명은 탈레반이었구나. 저건 뭐 무슨 방법이 없구나.
음.
저거는 누굴 탄핵해도 아마 다 무조건 저거는 인용해 주는 데구나. 뭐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 한덕수 국무총리, 그러니까는 권한 대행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힘을 보탠다라고 하면 어떤 방법이 있어요?
음. 한덕수?
네.
아, 당연히 저 뭐냐.
그러니까 빨리 심판하세요, 심판하세요.
아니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저는 매일 저 덕수궁에 많이 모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덕수궁에 모이면 그 자체로 상징성이 되잖아. 그러니까. 어?
덕수궁에 모여서 한덕수
덕수궁에 모여서 한덕수 빨리 어?
빨리 돌아와라.
복귀, 한덕수 복귀. 어. 음. 아, 한덕수 복귀하고 그다음에 우리 한덕수 돌아오면 한덕수랑 우리 시민들이 덕수궁에서 한번 브런치하자.
한덕수 복귀를 위한. 예.
<laughs> 시민과의 만남 덕수궁 at 덕수궁 어떻습니까? 한덕수 at 덕수궁 좋잖아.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뭔가 음. 아니면 헌재 뭐 게시판에 가서 좀 얘기를 해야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러니까 뭔가 행동하고 싶.
아니 여러 가지 형식으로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 헌재 재판관 개인의 성향이 어떻다 뭐 막 이래서 뭐 마녀사냥이다 극우다 그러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음.
헌재 헌재 보고 너 개인 성향이 어쩌지 그렇게 그 추궁하는 거는 저 제가 봐도 적, 적절치 않고 왜 당신 할 일 안 해요? 그냥 그러면 그 사람이 밉다고 그럴 게 아니라 당신 음주했어 안 했어 그런 거를 봐야지.
음. 음.
그러니까
왜 한덕수 권한대행 그 탄핵 심판에 대해서 왜 결론 안 지어요? 빨리 결론 지으세요.
그렇지. 왜냐면 그건 되게 중요하니까.
계속. 왜 할 일 안 하세요?
아니 대통령이 없는 나라에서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 탄핵을 당했다면 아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요 부분 요 지점 괜찮다. 요거.
그리고 둘째, 두 번째 그거 다 그리고 왜 백, 백오십인지 이백인지를 왜 결정 안 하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음, 음, 음.
요게 바로 최상목하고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최상목 입장에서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지금 내가 내 자리 자체가 나도 내, 내 목이 이게 내가 붙어있는지 안 붙어있는지 내가 알 수가 없다. 왜냐면 지금 우리 한덕수 총리님이 탄핵을 당했다고는 하지만 백오십인지 이백인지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있고 당신들이 결정을 안 하고 있잖아요. 펜딩돼 있는 상황이에요. 음. 자, 그러면 내가 이 상황에서 만약에 한덕수 이분이 이백으로 결정나면 한덕수는 돌아오는데 그러면 아예 원인 무효가 되기 때문에 한덕수가 하신 모든 행동, 그러니까 내가 한 모든 게 다 허공에 나, 가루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네요.
그렇잖아요.
그쵸.
그게 아까 헌법재판관 두 명 하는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일상사로 다 도장 찍은 게 전부 무효가 돼요.
그러네. 그러네요.
한덕수 총리가 돌아와가지고 아 그래 뭐 상목이 한 중에 이거는 뭐 나라 위해서 한 거니까 내가 추인해줄게, 추인해줄게 이런 거 아니고서는 다 무효가라니까.
음. 음.
자, 그러니까 최, 최상목 입장에서도 지금 내가 내 목에 붙어있는 게 아니다. 내가 빨리 한덕수, 한덕수가 빨리 차라리 탄핵이 되거나 백오십이 아니, 이백이 아니라 백오십이라고 하거나 이런 걸 입장을 당신들이 정해줘야 그 다음에 내가 마은혁 임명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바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무거 지금 마은혁 임명해 봤죠.
어.
또 당신들 이백인지 백오십인지 결정해서 만약 한덕수가 한 조치당한 것 자체가 애초에 불법이었다. 그럼 뭐 이거 당신들도 의미가 없지 않냐. 빨리 해라.
그러네요.
이러는데도 저 그러니까 지금 헌재가 질질 끌고 있는데 헌재가 한 헌재 작전은 뭐냐?
음.
아 됐고 그냥 아닥하고 계시고 그냥 윤석열 빨리 탄핵해. 그리고 윤석열 탄핵해 버리면 다 끝나거든.
어.
그 윤석열 탄핵해 버리면 <laughs> 저 뭐냐 두 달 안에 그냥 대선 열어서 빨리 이재명 대통령 되게 만들어 줄게.
어. 음.
그런 이런 지금 이런 개 이거는 근데 쉽게 말하면 진짜 아주 너무나 저질이고 나쁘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이라 말씀드립니다.
야. 음. 걔 뭐요?
더, 더 이상 그런 말 하기도 아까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우, 잘 피해 가셨어요.
예.
아니 근데 저는 이런 포인트에서 여당은 뭐 하는 거예요? 사실 이런 부분은 음.
아니 여당이 그래서 이런 걸 장치를 다 마련한 거예요. 백오십이냐 이백이냐 빨리 결정해라. 우리가 볼 때 이백인데 네가 권한쟁의 심판.
아 근데 너무 소극적인 것 같아요. 조금 더 팍팍 밀어서 했으면 좋겠어.
아니 속어 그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런 부분은 오히려 잘하고 있죠. 뭐 너무 많이 해서 걱정이고 윤통 지금 또 뭐냐 구치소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연행 갔다 왔잖아요, 오늘.
대통령실도 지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모처럼 모처럼 올랐던 지지율이 정체되거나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자 벌써 그런 징후가 보이고 있고요.
음. 네.
자 그래서 여당이 할 일은 두 가지인데 하나 그 탄핵 소추의 정당성, 신뢰성 그리고 이재명 재판과의 형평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한 점 의혹 없이 한 점의 의혹 없이 음.
음. 네. 음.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자, 그 이재명은 한 점의 의혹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 어쨌든 그렇기 위해서도 이재명과 달리 한 점 의혹 없이 네, 그래서 방침?
아. 방심하다 터졌어요. 네. 음. 방심하다 터졌어요.
아, 방심하다 서였다. 자, 그런데 그래서 한 점 의혹 없이 이재명과 달리 한 점의 의혹도 없이 하여간 정당하고 국민, 국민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프로세스 해야 되고 그다음에 저 뭐지 두 번째는 이제 민생과 경제에 좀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직도 눈은 그냥 지금 보니까 윤통 지지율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윤통에 편승할까 아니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아, 이도저도 못하고
한 점이 생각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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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나라 생각은 안 하나 봐요, 진짜. 그런 거 너무 속상해요.
나 아니 나라 생각이 아니고요. 거기서 나를 뺀 생각을 합니다.
나를 뺐다. 나라에서 나.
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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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를 보면 뭐죠?
라를 뺐다. 어, 나, 나.
나 생각.
음, 나의 생각.
나 생각은 엄청 많이 해. 근데 나 생각은 많이 하는데 거기다 라가 들어간 나라 생각은 안 해.
나의 생각. 나라 생각. 아, 요런 언어로 장난치는 거는 우리 기자님이 최고인데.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저 제가 어찌 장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아니, 이 유희.
네.
아, 장난이 최고인데 이거 요즘에 못 들어서 되게 서운했는데, 아, 오늘 재밌네요.
네.
고맙습니다.